원주한지테마파크 두 번째 종이여행 뜻밖의 정원은 현 시대에 주목받는 필환경을 주제로 종이를 통해 환경 문제를 풀어가고 한지에 대한 독창적인 사고와 실험정신의 바탕을 둔 예술가를 지원하고자 지난 일월부터 기획한 프로젝트입니다. 사람들에게 정원을 그려보라고 한다면 자연물들을 인위적인 방식으로 배치한 정형화된 공간의 이미지를 떠올릴 것입니다. 뜻밖의 정원은 기존 정원의 이미지를 살짝 비틀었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자연과 환경에 반하는 정원이라는 공간에 한지를 이용하여 필환경이란 주제를 담은 것인데요. 필환경이란 기후위기와 환경 문제가 심각해진 오늘날 친환경을 넘어 필수로 환경을 지키거나 보호하는 태도가 반드시 필요한 시대라는 뜻입니다. 전시에는 필환경이란 공통 주제하에 다양한 방식으로 현대예술을 선보이는 작가 김유, 송계영, 엄윤나, 초남이 홍진, 조은미, 홍유영 작가 외에 미디어 아트그룹 에밀슨까지 총 아홉 분이 참여했습니다. 작가분들의 관점으로 가득 채운 개성있고 멋진 작품들을 보시며 한지의 무한한 확장성을 확인하고 환경 문제와 지속가능한 미래에 대해 고민해보시며 전시를 감상해주시면 더욱더 재미있게 작품을 감상하는 포인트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 이번 원주한지테마파크 두 번째 종이여행이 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뜻밖의 정원뿐만이 아니라 협력 전시로 함께한 종이 조각전까지 관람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종이를 다양한 회화 기법과 접목해 작품을 제작하며 캘리그라피, 일러스트, 공예, 회화 등의 영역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중견 작가분들이 소속된 아티스트 그룹 종이예술연구회가 참여한 이번 전시는 소속 작가 스물여덟 분이 만들어낸 종이의 새로운 시도와 독특한 작품 세계를 볼 수 있는 전시로 특색 있고 자유로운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으니 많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현대예술의 다양한 방식과 한지를 결합시켜 새로운 방식들을 시도하는 작가들이 만들어낸 뜻밖의 정원과 협력전시로 참여한 종이예술연구회의 종이조각전을 통해 종이의 새로운 시도와 독특한 작품 세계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한지와 오칠을 주 재료로 사용해 돌을 디자인한 김유 작가의 작품입니다. 김유 작가는 돌 오브제 작품들을 한지와 오칠을 주 재료로 사용하여 작업을 했으며 조상님들이 자연을 가지려 하지 않고 잠시 빌려서 즐기는 차경의 마음으로 자연과 어우러지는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어디에나 있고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돌. 시간이 시작되는 순간부터 우주의 신비와 지구 탄생 역사의 기억이 켜켜이 쌓여있는 돌. 돌은 품고 있는 시간성과 공간적 위치만으로도 하늘과 땅이라는 두 영역을 이어주며 생명이 없이 고요하고 움직이지 않으면서도 스스로 존재하는 듯 경외감을 주고 우리들의 정신을 풍요롭게 합니다. 작가는 이런 돌의 기운을 정원으로 가져와 관람자와 함께 즐기고자 합니다.
송계영 작가의 효율적 변형 시리즈입니다. 생물체들의 형태, 질감, 구조에 관심이 많았던 송계영 작가는 그들의 독특한 신체 구조들을 재조립해 새로운 형태로 작업 속에 재탄생시켜 왔습니다. 특히 유전자 조작으로 변형된 동식물들의 새로운 발생과 진화, 이들 생명의 정체성은 무엇을 의미하는지와 앞으로 미래의 인간은 어떤 모습으로 진화되어 태어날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품 속에 나타난 변형된 형태들은 종이 위 바늘로 구멍을 내거나 물감을 떨어뜨린 수많은 작은 점들에 의해 그 형상을 나타냈으며, 점 하나하나는 마치 변이된 유전자 세포를 암시하듯 새로운 종의 발생에 근원을 취합니다. 또한 칼날에 의해 평면의 종이가 다양한 패턴의 형상으로 해체되어 나가는 행위는 마치 실험실에서 생명체들을 관찰하고 묘사하고 모양에 맞춰 자르면서 유전자 지도를 재구성하는 과정과 맞닿아 있습니다. 자연의 법칙을 위배하면서 발전하는 생명과학의 진보뿐만 아니라 심각한 환경오염에 의한 자연 생태계의 파괴로 발생되는 온갖 동식물들의 멸종과 돌연변이들의 출현은 너무도 익숙한 것들이 되어가는 현실 아래 인위적인 생명체 개조와 경각심에 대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섬유 재료를 이어 면을 만들고 입체를 만드는 엄윤나 작가의 백미담입니다. 작품은 인스턴트적으로 소비되는 현재의 시대성에 반하는 스스로의 행위에 대한 물음과 함께 지켜나가고 싶은 가치 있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브제로 표현하고자 합니다. 이에 작가는 선을 미싱으로 이어가며 시간과 행위가 기록된 시간테를 만드는 제작 방식으로 오브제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선의 재료를 끊임없이 이어 면을 만들고 테를 만든다는 지속성 아래 한지 직근을 재료로 사용하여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이는 자연재해와 같은 세계적인 재난 사건을 마주하며 가지게 된 새로운 문제의식으로 작업의 재료에서부터 제작 과정, 보관, 폐기 과정의 전체적인 프로세스에서 친환경적인 제작 과정을 찾기 위한 방법으로 선택하게 된 재료입니다. 백미담은 일 년의 시간을 쌓아오는 작업 과정을 시간테라 칭하고 한 줄씩 쌓아올린 시간테의 패턴을 가진 사물들로 백미세포들 간의 반응으로 형성된 그룹의 형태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에밀스는 지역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디지털 아트에 관한 연구와 창작 활동팀입니다. 이번 전시에는 김미선, 박슬기, 신다희, 최종천 작가가 참여했습니다. 한지와 미디어 아트 결합 작품 정지는 산책하는 공원, 푸르른 바다, 바람에 흩날리는 풀잎, 우리 일상에서 바라볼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에서 쓰레기로 인한 경각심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공간에 들어서면 잔디와 공원, 지구가 있으며 미디어 아트로 싱그러운 공원이 있습니다. 아름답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쓰레기로 이루어진 나의 모습이 비춥니다. 바로 인간에 의한 자연입니다. 한지로 표현한 지구는 관객 참여형 작업으로 한지 나뭇잎으로 지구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오염된 지구가 우리의 마음이 모여 싱그러운 숲으로 변화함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음악과 영상으로 이루어진 공간에서의 정지, 관람객분들의 다양한 해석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초나미 홍진 작가의 재료의 풍경 작품입니다. 이번 전시에 설치된 작업들은 나무, 스텐, 한지를 이용해 우리의 일상을 채울 수 있는 자연물 오브제이며 중요한 소재가 되는 나무는 누군가에게 인위적으로 재단되어 더는 성장하지 못하는 나무들입니다. 작가는 나무 위로 자연의 부산물들을 이용해 채색을 쌓아 이 나무들이 지속가능한 형태로 간직될 수 있는 방식을 연구했으며 물 대신 향을 주어 키울 수 있는 정원수 디퓨저 조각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 재료의 풍경은 원래 나무였던 한지가 버려진 나무를 입체적으로 감싸 무용하다고 판단된 나무 위에 오랜 시간이 정제되어 만들어진 한지의 고유한 얼과 결의 가치를 더할 수 있게 했습니다. 버려진 나무들이 한지를 만나 지속가능해지게 된 것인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오브제들과 관람객들 사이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 디퓨저 기능과 거울 효과를 주어 풍경의 재료를 보다 가깝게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관람자들은 이렇게 만들어진 정원 사이사이를 걸으며 재료에 다시 부여된 생명력을 느끼며 풍경의 재료를 애정어린 시선으로 경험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조은미 작가는 그간 흙과 타 재료를 사용하여 작업을 이어왔습니다. 본 전시는 닥종이죽과 백토, 옹기토, 삼베가 사용되었으며 한지를 주 재료로 흙과 교감하는 상호작용을 영상 및 설치로 구현했습니다. 본 재료들은 자연에서 얻은 순수 재료이며 삶과 죽음을 의미하는 재료들이기도 합니다. 작품에 사용된 재료는 자연 그대로 사용해 다시 자연으로 회귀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사용된 모든 재료는 다시 재활용되며 전시 이후 다시 사용 가능하다는 면에서 필환경을 생각했습니다. 이번 작품은 흙과 닥섬유의 물성을 이용한 작품입니다. 작가의 작업은 항상 과정 중에 있으며 작품들은 다시 자연으로 돌아갈 여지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흙놀이는 놀이 자체에서 유희를 찾듯이 흙이 좋아 평생 흙놀이를 할 줄 알고 시작한 여정. 작가는 다시 처음으로 어린아이의 순수함으로 작품 완성이라는 목적을 버리고 과정 중에 놓쳤던 흙의 촉감을 온전히 즐기고 느끼며 자연이 주는 편안함을 관객과 나누고자 합니다.
홍유영 작가는 도시 공간, 사물과 정치성 간의 사회적 관계와 자본주의적 도시화 과정에서 사물과 공간, 사고가 변형되는 방법, 특히 자본주의 도시체계를 구축하고 생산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중점을 두고 작업을 해왔습니다. 치밀한 망각은 건축물들의 파편을 얇은 한지로 물성을 다시 변형해 건축물들의 파편을 선보였습니다. 반투명한 한지로 속이 빈 형태로 만들어진 건축물들의 파편은 조명 설치와 함께 빛이 투과되면서 공간의 가벼운 속성이 강조됩니다. 이 작업은 자본이 개입되는 공간의 생산과 분재의 문제, 그리고 그것을 완성하는 기술적 문제에 주목합니다. 작품은 현대사회에서 상품화된 공간들이 이상화된 표면으로 위장한 채 도시공간에서 쉽게 지각되고 만들어지며 쉽게 소멸되는 가벼움에 대하여 다룹니다. 공간 자체가 상품으로 제공되는 현대사회에서는 기획된 공간의 이상화를 통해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변덕스러운 시장 구조에 발맞춰 지속적으로 변화를 모색하고자 합니다. 은밀하게 구축된 경이로운 질서에 순응하기 위해선 지속적으로 자신을 부정함과 동시에 진리나 영속성을 부정하는 가벼움과 가공된 진리를 막연한 열망 속에서 쫓게 만듭니다. 다음은 원주한지테마파크 두 번째 종이여행의 협력 전시 Paper Sculpture입니다. 종이 공예 영역에서 벗어나 새로운 미술 세계로의 확장성을 위한 끊임없는 실험 정신을 표현하는 종이예술연구회가 참여했습니다. 한지를 비롯한 종이는 미술의 여러 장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종이의 물성과 특성은 다양한 영역에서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종이를 다양한 회화 기법과 접목해 작품을 제작하는 종이예술연구회가 참여한 전시로 캘리그라피, 일러스트, 공예, 회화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중견 작가들이 참여했습니다. 서로 다른 미술 분야이지만 종이를 대상으로 이해하고 기존의 한지 작업뿐만 아니라 작가 나름대로 재해석된 종이의 개념이 담긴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관람객분들에게 종이에 대한 재인식과 확산의 의미를 기대할 수 있는 전시입니다. 현대예술의 다양한 방식과 한지를 결합시켜 새로운 방식들을 시도하는 작가들이 만들어낸 이번 원주한지테마파크 두 번째 종이여행 전시들을 통해서 독특한 작품 세계를 느껴보고 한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